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동문을 향하여 들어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해주셔서 날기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막을 자 없고 당해낼 자가 없다는 것을 확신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간증의 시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덧붙여서 조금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이 주일날로 이렇게 바뀌어졌잖아요. 그런데 그 의미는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믿고 또 이 주의 날을 기여기고 존귀 여기고 또 그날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믿음이 된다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복이 있습니다. 그걸 오늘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8장 13절로 14절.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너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고 내 맘대로 살지 아니하고 내 오락을 굳지 아니하며 육신의 쾌락을 또 따르지 아니하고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렇게 성일을 기히 여기고 존귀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즐거운 날이라고 믿고 지키는 사람에게는 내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기쁨을 주시, 기쁨을. 하나님 우리 기쁨을 주신대요. 주의 날을 거룩하게 잘 지키는, 존귀 여기고 지키는 사람에게. 그리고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가서 누구에게든지 높임 받고 인정받고 사랑받고 칭찬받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높여주신대요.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휴가철이 되어도 주의 날을 기여기고 존귀 여기고 거룩한 날로 우리가 잘 지켜서 이러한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 우선순위, 하나님의 중심적인 삶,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면은 나에게 기쁨이 와요. 사람 누구를 기쁘게 해주면 나한테 기쁨이 오는 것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은 우리가 기쁨이, 우리 안에 기쁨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을 섭섭하게 하면 내 마음이 또 불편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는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 중심, 하나님 우선순위를 하나님을 두고 우선순위를 두고 믿음 생활하는 거. 그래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고 기업을 주신다는 기업. 내가 수고한 것에 이외에 그냥 주시는 은혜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더워도 주의 날을 기여기고 존귀 여기고 이날을 육신의 쾌락을 따라서 살지 않고 오락을 즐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기업을 기려주신다. 기업을 주신다. 그냥 이어받는 것을 하나님이 그저 주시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clears throat> 이렇게 유배를 갔잖아요. 밧모섬에. 주의 날에, 주의 날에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 나타나가지고 하나님 계시했잖아요. 주의 날은 복받는 날이고 은혜 받는 날이고 하나님 만나는 날이고 영광의 날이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활을, 육신의 정욕은 좀 줄이고 내 영적 충전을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주의 날로 우리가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이 무더위 속에 행복한 나날이 되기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는 강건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날을 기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하나님 중심적인 믿음 생활 될 수 있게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이 무더위 속에 아버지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을 돌아보시고 하나님이 만져주셔서 평안함 주시고 은혜와 평강이 항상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